주님 전에 나와서 엎드려 기도합니다. 특별한 시간 이렇게 새벽 제단을 쌓으며 아버지 하나님께 나와 싸우니 주님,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한 목자 되시고 인도하셔서 우리를 형통한 길로 이끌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의 기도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하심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경험하게 하시고 그리고 한평생 고백하고 주님을 향하여 주님 사랑합니다. 이 고백으로 살아가는 우리 양원의 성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받아 주시옵시고 또 무명으로 아버지께 귀한 예물 드렸사오니 기뻐 받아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홍해도하작전 사십 일 특별 새벽기도 공동 기도 제목 갖고 아버지께 기도합니다. 주님, 화면에 떠있는 기도 제목들을 아버지 하나님께 함께 아뢰오니 주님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특별 새벽 기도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어, 화면에 떠있는 기도 제목 갖고 함께 기도합니다. 새벽 기도에 성공하여 기도에 성공하고 기도에 성공하여 인생의 승리자 되는 모든 양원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새벽에 하나님을 만나 변화 치료받고 새 힘 얻어 우리 삶의 생명과 성령의 생수로 가득 넘쳐나게 하옵소서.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만선을 시키는 기적을 경험하고 인생의 홍해를 정면 돌파하게 하옵소서. 임직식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임, 저들에게 신혼의 강건함과 형통함의 은혜를 주소서. 우리 양원교회가 임직식을 통해 거룩과 겸손을 배우고 함께 지어져가는 거룩한 성숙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임직식 전부를 주관하시고 순서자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어 은혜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삶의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 신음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하나님 위로와 도움의 손길을 경험하는 은혜 있게 하옵소서. 우리 양원교회에 성령께서 일으키시는 영적 각성과 함께 부흥의 파도를 타며 시대적 소명을 감당하는 은혜 주옵소서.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고 다음 세대에게 신앙을 전수함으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영적 공동체 되는 은혜 주옵소서. 응답으로 역사하실 주님을 찬양하오며 이 모든 일의 시작과 끝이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열왕기하 십팔 장 십구 장입니다. 십팔 장 일 절부터.
열왕기하 십팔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이제 우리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말씀 받도록 읽습니다. 이스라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삼 년에 유다 왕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십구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비요 스가랴의 딸이더라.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가 여러 산당들을 제거하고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 이때까지 향하여 분향함으로 그것을 부수고 느후스단이라 일컬었더라. 히스기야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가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가사와 그 사방에 이르고 망대에서부터 견고한 성까지 이르렀더라. 히스기야 왕 제사 년 곧 이스라엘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칠 년에 앗수르의 왕 살만에살이 사마리아로 올라와서 곧 히스기야 왕의 제육 년 이스라엘 왕 호세아의 제구 년에 사마리아가 함락되어 앗수르의 왕이 이스라엘을 사로잡아 앗수르에 이르러 고산 강가에 있는 할라와 하볼과 메대 사람의 여러 성읍에 두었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그의 언약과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더라. 아멘. 할렐루야. 예, 좋은 아침입니다. 어, 새벽 예배 나오느라고 힘들지 않으세요? 어, 안 하시던 분들은 많이 힘드실 텐데. 예, 그래요. 힘내시고 어, 시작과 끝이 동일하시기를 바랍니다. <laughs> 용두사미 되지 마시고 어, 끝까지 더욱더 쭉 함께 가시고. 우리 양원교회의 특징이 하나 있어요. 뭐든지 시작하면 나중으로 갈수록 더 잘하시더라고요. <laughs> 예, 그래서 어, 여러분들 기도에 승리하시고 또 기도의 승리자가 또 삶과 인생의 승리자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어, 여러분들 주님의 크신 사랑을 맛보고 경험하게 되기를 축복해요.
아, 사람들마다 다 형통을 사모하지요. 다 형통해지기를 원해요. 뜻하는 대로 잘 된다 하는 거죠. 형통이. 다 누구나 형통하기를 바랍니다. 근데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형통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우연한 사건이 아니고 형통은 결과물이에요. 그러니까 반드시 과정이 있다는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과정이 없는 형통은 있을 수가 없고, 그거는 아, 여러분 우리가 바라는 것도 아니지요. 형통이란 결과예요. 그래서 꼭 과정을 거쳐야 돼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고 오해하는 게 뭐냐면 형통은 어느 날 갑자기 나한테 뚝 떨어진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정이 없는 결과만 얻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가져요. 그러다 보니까 형통에 대해서 우리가 경험하고 맛보고 누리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되죠. 여러분, 내가 형통한 사람이 되어야 돼요. 먼저 내가 형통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그럴 때 형통이 나를 따라와요. 근데 내가 형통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닌데 자꾸 형통을 구하면 그 형통이 나에게서 거리에서 멀어지게 돼 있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형통의 복을 줄 때에는 우리가 형통한 사람이 되게 하신 후에 그 형통한 사람이기 때문에 주어지는 형통의 삶을 누리도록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것이 뭐냐면 성경에 뭐 괜히 형통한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는 게 아니고 이렇게 형통한 사람들을 봐라. 이 형통한 사람들이 왜 형통한 삶을 살게 되는지 아니? 하고 그 형통의 원리를 배워서 형통한 사람이 되라는 겁니다. 그러면 형통이 따라올 것이다 너희도 하고 주님께서 그 형통한 삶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거예요. 형통한 자의 원리를 가르쳐주는 거죠, 우리에게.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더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많은 사람들은 형통, 형통, 형통을 찾으면서 형통을 받으면 그게 끝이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항상 그래요. 세상 사람들이 목적으로 삼는 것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항상 수단이라는 걸 잊지 말아야 돼요. 도구인 것을 잊지 말아요. 주님이 나에게 형통을 주셨나요? 그러면 그 형통이 끝일까요? 그게 아니에요. 그 형통은 사명으로 이어져요. 반드시 그래요. 왜 하나님이 여러분들 성경을 보세요. 형통했던 사람들을 다 찾아보세요. 그 형통한 사람들이 형통해가지고 거기서 끝나질 않아요. 자기 혼자 형통해서 할렐루야 내가 형통하게 됐다 이렇게 해서 끝나는 게 아니고 항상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더 잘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완수해 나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잘 알고, 그리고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께 형통을 구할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형통의 복 허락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보면 히스기야 왕을 통한 형통의 원리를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그 형통의 원리를 보면 칠 절에 보니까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이러거든요. 예, 히스기야가 형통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이 함께 하셨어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형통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형통해요. 무슨 일을 만나든지 형통해요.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해요. 동행하세요. 그분이 내 안에, 내가 그분 안에 있어. 그분과 함께 늘 아름다운 사랑의 교제를 나누면서 동행하십시오. 함께 하십시오. 칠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형통과 주님이 함께 하심은 다른 게 아니라 하나구나. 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곧 형통함이고 형통함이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이구나. 아, 이게 형통이에요. 그러면 히스기야가 어떻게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었을까 하는 건데요. 어떻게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었을까요? 그게 이제 몇 가지가 나와요. 이게 아주 중요한 거거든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원리요, 동시에 형통의 원리죠. 첫 번째로 다윗이 한 일이 뭐죠? 다윗의 길로 행하여, 아, 이 히스기야가 한 일이 뭐냐 하면 다윗의 길로 행하였다. 그래서 정직히 행하였다 하는 거예요. 하여간 다윗은 정직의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항상 다윗에게 정직히 행하였더라 하는 말을 많이 하죠. 다윗의 길로 정직히 행하여. 여러분, 다윗의 길로 정직한 삶을 살은 거예요. 하나님 앞에 정직하세요. 이게 하나님이 정직한 자와 함께 계시고요. 하나님은 정직한 자에게 형통의 길을 열어주시기 시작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사 절 말씀에 보니까 다윗이 한 일이 있어요. 다윗의 길로 행하는데 어떤 일을 행했느냐 하면 산당을, 조상들, 여러분 산당을 제거하고 주상 깨뜨리고 아세라 목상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과 이스라엘 자손 때까지 향한 분향하며 그것을 부수고. 그래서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 하나님이 미워하는 것, 하나님이 슬퍼하는 것은 다 깨뜨리고 부수고 찢고 제거하고, 이게 다윗의 히스기야 왕의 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자꾸 형통에 관심을 가질 게 아니고 여기에 관심을 가져야 돼요. 다윗의 길로 정직하게 살아가는 삶, 그리고 이런 하나님이 미워하고 싫어하는 슬퍼하는 모든 것들을 다 깨뜨리고 부서뜨리고 찢고 제거해버리는 삶, 이런 삶을 살아가는데 관심을 집중해야 돼요. 그리고 여호와를 의지하였더라. 그게 오 절의 말씀이에요. 지금까지 이스라엘 유다 왕 중에서 여러 왕 중에 히스기야와 같이 하나님을 의지한 왕이 없다는 거예요. 예? 그리하고 여러분 육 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 떠나지 아니하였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함께 하셨다, 이 말과 함께 더불어서 하나님과 연합이 되어졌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내 안에, 내가 하나님 안에, 하나님의 생각이 내 생각, 하나님의 뜻이 내 뜻, 내 뜻이 하나님의 뜻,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되어지는 신비로운 이 연합의 역사를, 그리고 하나님을 절대로 떠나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하셨다. 이게 히스기야의 삶이었다. 근데 연합하여 떠나지 아니했다는 건 구체적으로 뭐냐 하면 계명을 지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명을 지켰다. 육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과 연합하여 그를 떠나지 아니하며 그 계명을 지켰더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하나님과 연합하는 거고, 하나님과 연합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는 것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면 하나님을 떠나는 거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 여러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던져주는 게 뭐냐면, 형통하려면 히스기야 왕처럼 이렇게 우리가 형통할 수밖에 없는 형통의 사람이 되어져야 돼요. 그러면 형통은 그냥 우리의 삶 속에 따라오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내가 하나님과 함께할 때 그렇게 되더라. 여러분 이걸 잊지 마세요. 그러니까 팔 절 말씀 이하를 보세요. 그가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가사와 그 사방에 이르고 망대에서부터 견고한 성까지 이르렀더라. 그래서 여러분 땅의 확장 역사, 이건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형통하여 복을 받게 하시는 거룩한 역사가 일어나게 되더라. 그런데 여러분 반면에 오늘 마지막에 읽었던 말씀들이 있어요. 그게 이제 구 절 이하의 말씀인데, 남쪽 유다 히스기야 왕 때에 북쪽에는 누가 왕이었느냐 하는 얘기를 대뜸 뜬금없이 하고 있어요. 생뚱맞게. 호세아 왕이죠. 그러니까 호세아 왕이 결국은 어떻게 됐다는 거죠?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고 말았더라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왜 이야기를 하느냐? 여러분, 앞으로 우리가 보면 알 수 있습니다만은 앗수르가 남쪽 유다 히스기야 왕 때 세 번이나 침략을 해 들어옵니다. 크게는 두 번인데 기사를 보면 세 번에 걸쳐서 이야기가 나오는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히스기야는 이 앗수르 나라를 물리칩니까? 안 물리칩니까? 여러분, 물리칩니다. 근데 남쪽 유다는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고 말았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강조하는 이유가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말이죠, 형통과 반대로 불통했던 북쪽 이스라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왜 불통할 수밖에 없었느냐? 이스라엘은 반대였어요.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였고, 그리고 우상들을 찢고 깨뜨리고 부서뜨리고 그리고 제거해버려야 되는데 북쪽 이스라엘은 계속 만들었어요. 계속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전부 다 반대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못하더라? 북쪽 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었고, 남쪽 유다는 이 히스기야의 믿음과 신앙을 통해서 형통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앗수르가 쳐들어와도 망하지 않고 다 물리칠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 열왕기사 저자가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아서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 꽉 붙잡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 붙잡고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 우리는 형통의 사람이 되고, 이스라엘처럼 하나님 버리고 내 맘대로 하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큰 여지없이 불통의 삶이 되고 마는 거예요. 똑같은 앗수르를 대할지라도 앗수르에 의해서 불통한 자들은 망하는 것이고, 여러분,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 붙잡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은 형통하여 하나님께서 이기고 승리케 해주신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형통한 사람들이 됩시다. 앗수르가 아니라 할아버지가 쳐들어와도 <clears throat> 우리 주님과 함께하면 능히 이기고 승리하실 줄로 믿어요. 예, 불통한 자들은 다 넘어지고 쓰러지고 망하고 이런 길을 가게 되거든요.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미, 우리는 이미 형통한 자들이 된 줄로 믿습니다. 왠 줄 아세요?
예수님의 이름이 있어요. 예수님의 이름은 임마누엘이에요. 다시 말해서 그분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 그러면 이미 형통한 사람 된 거 아니에요? 만약에 여러분 히스기야 구약 시대에는 형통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다윗의 길로 행하고 뭐 찢고 부수고 뭐 하고 다 그랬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는 형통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미 예수 안에서 형통한 사람이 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윗의 길로 행하고, 그렇기 때문에 찢고 부수고 제거하는 역사를 이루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의지하고 연합하여 떠나지 아니하며 계명을 지키는 삶을 사는 것, 이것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형통한 자가 되었기 때문에 그런 삶을 사는 거지, 그렇게 되려고 사는 것이 아니다. 여러분, 이 믿음을 가지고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 안에서 오늘도 여러분 형통한 자의 길을 걸어가세요. 나는 이미 형통한 자가 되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형통한 자답게 오늘도 이 하루 살아갈 것이다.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여러분 오늘도 우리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며 우리의 삶을 형통한 길로 이끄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는 하나님 우리 모든 삶에 우리의 인생 속에 형통한 길로 이끌어 인도해 주시옵소서. 여러분 함께 기도하는 이 새벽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게 하였더라. 여러분 이런 축복의 역사를 달라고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 두 손 들고 주여 삼창 부르짖으며 다 같이 함께 환우들을 위해서, 수능 준비하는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그리고 나아가서 임직식과 우리 양원교회 성령의 거룩한 새바람이 불어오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주의.